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하루에 임재하는 시간 하나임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목마름을 채움받는 귀한 시간 되길 기대합니다. 네, 오늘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김현태 선생님께서 읽어주실 텐데요. 우리도 함께 성경을 펴서 천천히 따라 읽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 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으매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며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어제 로마서 팔 장에 이르면서 바울의 그 승리의 노래, 영광의 찬송을 함께 살펴볼 수가 있었죠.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어서 우리는 다 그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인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었다라는 그 사실을 굉장히 가슴 벅차하면서 불렀던 그 바울의 모습을 아마 다들 공감할 수 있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언제 끊어질까 매일 노심초사하고 불안에 떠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다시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할 수 있다는 그 사실이 너무 감격스러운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고난이 있다 하더라도 그보다 비교할 수 없는 대단한 영광이 약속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감내할 수 있다는 것을 바울은 계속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내용을 보다 보면 도저히 기쁜 노래라고는 볼 수 없는 굉장히 어울리지 않는 가사가 좀 보입니다. 바로 탄식이라는 가사죠. 차라리 그 탄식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만 해당되는 탄식이면 좋겠는데 바울은 오늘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라고 말입니다. 이제껏 줄곧 승리에 대해서 노래해왔던 바울인데 똑같은 노래 가사치고는 믿는 우리도 탄식한다는 이 말이 너무 안 어울리는 말이 아닐까 싶어요. 대체 우리가 이 부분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여러분, 탄식하는 게 뭘까요? 사전적으로는 한탄하고 깊이 한숨 쉬는 것을 탄식이라고 말하죠. 뭔가 잘 안 되고 힘들기 때문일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조금만 바꿔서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는 동시에 이 탄식이라는 것이 어떤 열망을 전제로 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고 바라보는 그 무언가가 없다면 탄식할 일조차도 없기 때문이겠죠. 그런 면에서 바울은 그냥 단순히 너무 힘들어서요 라는 그 본인의 상태를 알려주고 싶어서 탄식이라는 말을 썼다기보다는 오히려 이십삼 절 하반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라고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에 대한 간절한 기다림과 열망을 전제로 하는 그런 탄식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바울은 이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말해놓고 오늘은 또 마치 아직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은 것처럼 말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 대체 뭐가 맞는 걸까요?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자녀인 걸까요? 아니면 아직 아닌 걸까요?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 조금 이해를 돕는 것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찬양 제목 중에 시간을 뚫고라는 찬양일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오셨던 그 순간부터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 발생하고 만 거죠. 예수님이 오셨을 때 이런 외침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다라는 그 외침 말입니다. 누가 봐도 아직 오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지만 예수님이 오신 그 직후로 예수님 스스로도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했다라고 선포를 하시죠. 언젠가 일어날 그 미래의 일이 지금 앞당겨져서 현재로, 오늘날로 침투해 들어왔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양자가 된다는 것도 똑같은 말일 겁니다. 언젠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 우리의 몸이 완전히 구속되고 부활하면서 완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맞겠지만, 그 미래에 일어날 일이 지금 예수님으로 인해서 현재로 오늘로 뚫고 들어와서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신분으로 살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이미 그러나 아직 아닌 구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고 말하고 바울도 이것을 곧잘 강조하고 표현하죠. 그래서 빌립보서 삼 장에서 바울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오직 주님께 이미 잡힌 바 된 그것을 나 역시도 잡기 위해 달려가는 삶이라고 바울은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믿는 삶이라는 것은 그냥 단순히 언젠가 일어날 그 막연함을 안고 막막하기 그지없는 오늘을 어떻게든 스스로 달래가며 꾸역꾸역 버텨내고 살아내는 그런 삶이 아니라 오히려 현재 이미 일어난 그 확실한 사건을 가지고 그 일이 나중에 영광스럽게 완성될 그날을 또한 바라보며 나아가는 삶이라는 겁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확실한 것을 바라봄. 바울은 그것을 로마서에서 소망이라고 표현하고 그 소망으로 살아가는 것이 신자의 삶이라고 또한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런 탄식의 삶이 결코 순탄하다고 바울은 말하지 않아요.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열망은 있지만 한편으로는 그것이 더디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또한 때로는 그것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물론 탄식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 열망과 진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 하나님인 것도 알겠고 또 그 소망으로 살아내야 하는 것도 물론 알겠는데 너무 막연하고 너무 또 막막하다는 거죠. 마치 외국인을 만나서 의사소통하는 그런 문제보다 훨씬 더 하나님이 무엇을 뜻하시는 건지 또 하나님께 나의 이 열망과 진심을 어떻게 전달해야 할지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가 너무 답답해하고 연약함을 느낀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바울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해주죠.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또 어떻게 올바로 기도해야 하는지도 알 수 없는 연약하디 연약한 그런 사람들이지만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올바로 기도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응답해 주시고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삶에 얼마나 큰 위로인지 좀 깊이 경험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버벅거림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이루신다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원하지 않는 방식일 수도 있어요. 바울 역시도 그랬거든요. 육체의 가시를 낫게 해달라고 세 번이나 하나님께 부르짖지만 하나님은 낫게 해주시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는 응답으로 바울을 만족시켰을 뿐만 아니라 기쁘게 하셨었죠. 비록 우리가 원하는 응답 방식이 아니라 할지라도 언젠가 우리 마음 깊이 있는 그 열망이 사실은 하나님의 응답 방식과 맞닿게 되는 순간, 그래서 하나님이 옳으셨다는 것을 우리 스스로가 인정하게 되는 그 순간, 우리 속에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기쁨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종교개혁자 존 칼빈이 이런 말을 남겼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발견한 보화를 기도로 파낸다라는 말 말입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진심이 맞닿는 그 감격을, 그 보화의 순간을 여러분들이 꼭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을 맛본 사람들이라면 저 언젠가 그 기쁨으로 영원히 충만하게 될 그 구원의 날을 우리가 더욱 소망하면서 살 수 있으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여러분, 오늘 묵상을 마치면서 너무 유명한 구절 하나만 우리가 더 살피고 마무리했으면 좋겠는데요. 바로 오늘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동원하셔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그 선의 정체는 우리의 구원과 다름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서는 굉장히 놀라운 고백을 바울이 하는데요. 그 전까지는 우리가 단순히 이 오늘날과 현재와 미래의 차원에서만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감탄했었다면 지금 바울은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서 그 범위를 말도 안 되게 넓혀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미리 정하셨다는 그 표현에 담겨 있는 거죠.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태초라는 그 말 자체가 있기 전부터, 그러니까 단순한 과거를 말한다는 게 아니라 영원에서 영원으로 우리를 확장시키시고 그 가운데서 우리를 부르신다는 거죠. 그리고 그 영원함 속에서 일어나는 그 모든 것들을 동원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낌없는 실력 발휘를 우리가 영광이라 말할 수 있다면 이미 구원받은 그리고 영원히 구원받게 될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의 결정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 영광의 주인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마지막 이 팔 장 마지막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무엇도 그 누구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여러분, 그러한 감탄이 오늘 우리의 삶에도 여전히 스며 있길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매일 저녁 아홉 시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하루에 임재하는 시간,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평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